안녕하세요. 나래붕어입니다. 붕어. 오늘은 짬낚시를 생각을 하고 낚시를 왔어요. 예, 새벽부터 이렇게 출발을 해가지고 지금 저수지에 도착을 했는데 지금 시간이 5시 40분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지금 아직 해가 안 떠서 어둡습니다. 그래가지고 지금 차 안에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어요. 저수지에 일단 도착을 했고요. 이 저수지는 제가 진짜 낚시 처음 시작할 때 이모부 따라서 뭐 낚시 다니고 진짜 뭐 아무것도 모를 때 손맛 보러 다녔던 그런 저수지인데, 이 저수지는 경주에 있는 저수지고요. 살치가 많아요. 살치가 많고 살치 빼고는 붕어, 떡붕어, 잉어, 메기, 동자개, 뿌구리, 뭐 진짜 물에 살 수 있는 거는 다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. 여기는 살치가 있다 보니까 여름에는 낚시가 좀 불가능한 그런 상태? 살치를 잡아봤는데 여기 살치가 진짜 사이즈가 꽁치만 해요. 막 20cm 넘어가니까 진짜 좀 살벌하더라고요. 그런 사이즈들이 막 그냥 옥수수 넣어도 올라오고 찌가 뭐 안 내려가는 그런 수준이니까 지금은 아직까지는 수온이 차니까 날씨도 춥고 이래서 뭐 블루길처럼 살치도 좀 잘 안 달라드는데 딱 낚시할 수 있는 그런 기간이 딱 저한테는 정해져 있는, 물론 살치를 뽑아내면서 붕어도 뽑아낼 수는 있겠지만 좀 그런 곳이고, 저한테는 낚시를 하면서 약간 고향 같은 곳? <laughs> 어떻게 보면 저한테 붕어 낚시라는 취미를 갖게 해준 그런 저수지입니다. 이제 좀 동이 틀려고 해요. 남색 하늘이 됐어요. 자, 이제 그러면은 오늘은 짬낚시니까 간단하게 세팅을 한번 해볼게요.
혹시 모르니까 뜰채도 한번 펴놓보겠습니다.
이 뜰채는 저희 오픈붕어 제가 활동하고 있는 모임의 대장님께서 직접 만들어주신 뜰채입니다. 이 뜰채로 고기 큰 거 많이 떠야 되는데 오늘은 이 뜰채를 쓸 수 있을지. 매번 낚시 가면 뜰채를 피는데 쓸 일이 없어갖고 항상 뜰채 피면서 생각해요. 오늘은 뜰 일이 있어야 될 텐데. 지렁이랑 옥수수에도 좀 반응이 좀 미미하면 글루텐도 한번 써보겠습니다. 와, 이거 영상 안 찍고 있었는데 한 마리 올라오네요. 방금 제가 글루텐을 말고 있다가 입질이 와가지고 챘는데 한 마리가 딱 올라왔어요. 한 9치 되겠나? 9치 정도? 하필이면 또 진짜 막 영상 안 찍고 있을 때만 올라와가지고 외바늘 지렁이로 잡았습니다. 한 마리 올라와 주니까 기대감이 좀 살아나네요.
이야, 진짜 잘하신다. 옥내림이에요? 그냥 올림 낚시예요?
네, 오후 2시 정도 됐는데 12시 이후로는 입질이 조금 꼈어요. 입질을 한다고 해도 다 살치 입질이고요. 1시간 정도만 더 낚시를 하고 붕어 잡은 거 계측하고 철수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이제 붕어 구경을 하고 저는 철수를 해야겠습니다. 사이즈를 재보니까 꽉 찬 8치입니다. 26cm, 9치 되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줄을 세웠습니다. 가만히 있어, 진정해, 보내줄게.